차력을 눌러서 뽑기거리. 그렇지.
근데 이게
들어간다. 깔깔. 아, 아.
그만큼 떠야지 잡더라고요. 저 테이프 때문에.
자, 뽑기는 중독이다. 안녕하세요. 사입삼촌 왕구렁입니다. 하나, 둘, 셋. 신규 세팅이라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3개까지는 못 뽑겠지? 하나, 둘, 세 개인데 하나는 추, 요것도 추 같고 요건 지우개까지. 도전! 조금만 옮길게요. 버튼 누르기가 힘들어서. 아, 잠겨버리네. 오케이, 오케이. 이게 깊은 아리 쳐야 돼?
그걸 모르겠어요.
뽑아봤다며.
저는 못 뽑아봤어요. 저는 어몽어스.
어? 뭐야? 아, 돼지꼬리, 씨. 아, 몇 할 모은 거야. 아이씨. 아, 짜증나네, 씨. 아이씨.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돼지꼬리, 씨. 아이씨. 아, 또 돼지꼬리? 아, 꽉 안 오물이네. 아, 아! 아이씨. 짜증나는데?
짱나면 못 써요.
첫 타만
와씨! 두 개였어요?
돼지꼬리 한 개. 첫 타만 돼지꼬리 안 걸리고 따닥은 걸려. 끼끼요?
나이스!
나이스야 이게? 지금 몇 타를 10,000원 날렸어.
그래도 나이스! 이겼으면 나이스! 역시! 사이즈가?
화딱지 나는데? 적당히 쓰담쓰담 해야지. 아, 끈에 걸어서 뽑는 거네.
네, 끈에 걸어서 뽑아야 된다니까, 정말로.
앞발이 끈에 들어가나 이게? 아, 딱 보면은 딱 나올 자세인데 잘 서가지고 잘 모아졌는데 투터치도 안 되고 씨. 이 정도 거리가 뽑히는 거리인가? 앞발이? 아이, 또 들어가네.
붙여서?
이렇게 끌어오면서 한 발이 끈에 닿는 거지. 아, 와, 씨.
그만해요. 씨, 10,000원짜리 지나니까 막. 그만을 존나 빨리 뽑았는데 왜 이렇게 뽑는 거예요?
왜 승질을 줬더라고. 아, 더 안 오므려지네. 아, 끈도 못 잡어. 아,
존나 불안하네.
이게 안 돼?
몰라.
에휴, 씨.
와, 씨.
아, 씨.
겨우 뽑았다, 씨. 그래도 존나 불안하다.
지우개 잡으면 유격은 되는데.
야, 동방사님도 그냥 포기한 거야. 30만.
이건 케이블 차이가 있어서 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 케이블 차이가
동방사님도 못 뽑았다니까. 그냥 포기라니까.
여기까지. 아유 씨.
아, 나도 여기다 15만 원
추 두 개는 똑같네. 아 진짜 뭐가 먼저 뽑은 건지 모르겠네. 어쨌든 두 개 뽑았네요. 두 개. 두 개. 이렇게. 아유 힘들었네. 짜증나. 돼지꼬리 두 번 걸려가지고, 돼지꼬리 계속 걸려갖고 완전 짜증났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따봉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몽어스 뽑아보겠습니다. 버플 버라 프로 3개 뽑으면
거기다 놓고 어떻게 쳐?
여기다 놓고 쳐야지. 이건 프로 뽑기몬데 프로 뽑기몬. 와, 당기는 거야?
응.
이거 소리가 왜 이러냐?
일단 이거 끼고
근데 유격이 나쁘진 않은데 너무 흐느적거린다. 눕혀야 될 것 같은데. 완전 편안한 자세로 눕혀야지. 어? 저 자세인데. 자, 왼발로 머리 쪽 쇄골이를 건들면서, 아, 저걸 걸.
이거 떨어질 거야. 저 테이프 때문에.
나왔어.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아하, Yes.
아, 떨어질 거야. 저 테이프 때문에.
나왔어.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아하, Yes.
아, 내가 이거 뽑아달라 그런 거야. 아, 손해가 너무 심해.
아, 너무 붙었는데?
아니, 통털이 갔었거든요?
아,
안 나와, 근데. 나올 때는 이렇게 잘 나오는데.
너무 붙어. 아, 너무 붙었는데? 아, 있으면은
끝, 끝, 끝. 끝, 끝.
좀만, 좀만.
아니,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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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끝, 끝, 끝.
2분밖에 안 했어. 만원. <laughs>
이게 이유가 있어. 이게 존나게 안 나오다가 갑자기 그냥 하나 띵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존나게 안 나오고, 진짜. 여기 죽은 거 그냥 여기서 못 보고 했거든요.
될 것 같은데.
자세 괜찮은데?
심해, 심해, 심해.
아, 여기서 마무리하래요. 아, 옆에 거에서 조금 많이 졌기 때문에. 뽑았어요, 어몽어스.
아, 나만 또 5만.
<laughs> 어몽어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